걷기 시작하네. 치워?
나오래.
차차 바나나나나나나나 차차.
생겼다 근데. 아, 짖지 마. 짖지 마, 짖지 마. 알겠어, 알겠어. 콜라 너 두고 가는 거 아니잖아. 지금 옆에 우리 집이 짓고 있는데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근데 불안하게 바람이 너무 세네, 오늘. 바람 괜찮을까?
아까는 눈 오더니.
콜라, 우리 날씨 요정 어떻게 한 거야? 이리 내려와. 엄마한테 안겨, 빨리. 이리 와. 이리 와. 아, 진짜. 뭐 어떻게 엄마도 같이 타, 여기? 어? 응. 또 우리 효자가 또 엄마 일하지 말라고. 응. 귀가 좀 쉬고 있어. 엄마 뭐 밥 좀 먹을게. 알겠지? 그래서 자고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자리에서 자는 거야. 그래야 착한 강아지지?
바람 때문에 잠도 못 자고.
지금 보초 사는 거야?
졸려? 콜라? 아빠랑 같이 잘까? 자고 싶어? 가자. 자자, 가자, 자자. 왜 오는데?
<laughs> 나 오지 마?
<clears throat>
알겠어. 콜라가 아빠랑 둘이 있어.
저리 가.
아빠랑 둘이 있어.
<laughs> 이리 와, 빨리.
외절.
아우, 따뜻하다.
아, 저리 가, 옆으로.
어? 가방 꺼내줘? 알겠어, 알겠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이 가방에 탄다고?
왜 또 저길로 가?
몰라.
콜라.
나 알다가도 모르래요. <laughs> 너무 커튼이 왜 이래? <laughs> 왜 이래, 커튼이? 아, 이거 근데 여기 차가 아니라서 그런 거야?
이 정도면 훌륭하지.
<laughs> 아이, 너무 넘어와. 괜찮아. 넘어와봐, 콜라. 괜찮아. 할 수 있어. 콜라 할 수 있어. 이리 와봐. 어, 할 수 있다. 한 번만 하면 돼. 아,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이거 입고 싶어. 아이고, 이거 입고 싶었어? 가방에. 꼬리 봐봐.
청정기. 또 저기 들어가. 또 거기 들어가. 왜 맨날 저 가방. 아씨, 힘으로 짐주고 버티는 거.
콜라, 너 아빠랑 자기로 했잖아. 와, 자기 싫어? 어.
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너 오자고 해서 온 거 아니야.
오고 싫어.
뭐 옆으로 걷기 시작하네. 치워?
너 나오래. 아빠가 나가. 나가! 그래. 오고, 오고, 오고!
누군지 알아봐? 소리를 막 낑낑 알아?
이게 누구야? <laughs> 소마, 너 너무 겨울 아니야?
천적.
<laughs> 아니, 혼자 너무 추위 타시는 거 아니에요? 아니요, 밥 달래요.
맘마?
맘마 먹고 싶어?
우리 애기 귀여워. 애기야, 진짜 미쳤다. 너무 귀여워.
바나나 차차, 바나나 차차, 바나나 나나나나나 차차, 바나나 차차, 바나나 차차, 바나나 나나나나나나나.
진짜 똑같이 생겼다, 근데.
pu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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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pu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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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 puppy.
갑자기 이렇게 말없으면 또 눈 뜬다.
오. 잘자.